안녕하세요. 공아줌마입니다. 오늘은 칠보산 한번 올려봅니다. 핑크 복색화 칠보산. 제가 이번에 바크로 분갈이 하면서 이것까지, 이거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무사히 잘 크고 있네요. 신화, 신화가 지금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전면산만으로 화려하게 올라와서 소멸되면서 끝에만 조금씩 남더라고요. 그래서 핑크 복색화로 나오나 봐요. 화형도 좋고 꽃이 진짜 환상입니다. 핑크 복색화 칠보산. 칠보산은 지금 명명이 돼서 나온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지금 한 오, 육 년, 오, 육 년 정도 됐죠. 가격 좋을 때 제가 구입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세 촉, 네 촉 돼가고 있네요. 핑크 복색화 칠보산. 칠보산 제가 지금 올라가 있을 거예요. 제가 작년 팔월 달에 초창기에 한번 칠보산 올린 적이 있어요. 이 신화, 신화 올라올 때랑 신화 어느 정도 컸을 때 올려놓, 올려놓은 거. 꽃이 진짜 환상이죠. 꽃 보고 반해서 저도 구입을 해놨던 것이고요. 이거는 촉수 한번 늘려볼 생각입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이 좀 많이 그 일월화처럼 그렇게 많이는 퍼져나가질 않아서 아직까지는 키워볼 만할 것 같아요. 음, 핑크 복색화 칠보산. 오늘도 아침에는 선선합니다. 근데 뒤통수가 따가웠네요. 바람은 선선한데 뒤통수가 따가워요. 오후에는 엄청나게 더울 것 같네요. 이렇게 칠보산. 그나마 이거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잘 크고 있고요. 여름을 무사히 잘 났으면 좋겠습니다. 음, 칠보산입니다.
신화가 올라오면은 전면 황산반으로 아주 환상적으로 올라오거든요. 그러다 끝에만 조금씩 남는데 너무너무 신화가 올라오면 예뻐요. 그래서 그렇게 화려하게 핑크 복색화로 그렇게 나오나 봐요. 화형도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원판성은 아니지만 짤막하니 화형도 엄청나게 좋아요. 음, 이렇게 칠보산. 아, 이제 접사가 조금 되네요. 칠보산입니다. 이렇게 뭐 가격을 떠나서 칠보산은 어, 꽃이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한번 촉수 한번 계속 늘려볼 생각입니다. 꽃이 환상이에요. 그래서 뭐 가격이 떨어지던 오르던 한번 계속 배양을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이렇게요. 오늘도 고흥아줌마였습니다.